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해루질을 사랑하는 여자 해루부부예요.
이제 조금 있으면 이제 해가 이제 지는데요. 미리 포인트에 진입을 해봤습니다. 최근 들어서 비가 많이 오고 민물이 많이 유입돼서 소라들이 많이 없을 것 같아요. 그래도 한번 소라를 찾아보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 예, 소라도 밤에 활동을 많이 하네.
어, 소라도 밤에 활동을 많이 하고,
눈이 밝아서 좋긴 한데,
어, 낮에, 낮에 줍는 소라가 쉽지는 않아, 낮에는. 껍데기. 여기는 이게 가뭄에 콩 나듯이 하나 있네. 소라 무덤에서 하나 꺼낸 거야. 뭐가 이렇게 그냥 쑤셔봤어. 푹. 저기가 물이 있어가지고.
예.
그랬더니 여기 있잖아. 큰 거.
어, 꺼내놨네?
꺼내놨지. 이게 쑤셨더니 여기가 있더라고.
어디?
여기에.
야, 짠. 어이, 크다.
그래서 그 정도면 크지.
그죠?
쓸만해요.
예, 쓸만한데,
첫, 첫 스타트. 이제 끊었으니까 이제.
예, 첫 스타트 끊었으니까, 예, 찾아봐.
이제 찾아봐. 찾아봐.
요런 거로, 요런 거로 다섯 개씩,
그런 거로 다섯 개씩 열 개만 잡아봐.
아, 이런 거 다섯 개만 찾아도 좋지.
그럼.
내가 과연 찾을 수 있을까?
있겠지.
야, 이런 거, 워낙 이렇게, 아이, 이거 아니네.
그건 아니야.
이것도 아니네. 아, 이거 하나 찾기도, 예? 아직까지 힘들어요, 낮에는. 역시 낮에는,
열심히 돌아다녀야 그래도 찾잖아. 어?
예?
열심히 돌아다녀야 그래도 찾지. 여기 봐. 하나 나오잖아.
그건, 그건 맞아요.
그러잖아. 자나 자나 이랬잖아.
자나, 자나, 여기 있잖아. 열심히 돌아다녀야 되잖아.
움직이면 그래야 이제 조금씩 애들이 어두워지니까 등 밀잖아.
찾지? 네, 맞아요. 역시.
그래서 자나. 안 그런가?
야, 이게 나오는구나, 이렇게.
어, 이제 걔가 조금 등을 밀잖아.
그죠? 예. 좋아요.
기가 막히죠?
어, 큰데요?
커.
이제 어두워지니까, 어우, 야, 어우, 축하드려요.
그죠? 오, 크다. 괜찮아요. 봐. 그러니까,
야, 이런 걸 찾았네, 자기가.
그러니까 한 자리에 앉아 있으면 뭐가 보이냐고요.
<laughs> 저는 안 나와가지고, 예, 물 빠질 때까지 그냥 저 끝에서 그냥 멀그멀 멀뚱멀뚱 서 있었거든요.
이렇게 자꾸 돌아다녀 봐야지.
그 사이 안에는 계속 찾더니 이걸 하나 발견하네요.
아직
그래도. 아, 대단해요. 좋습니다. 이제 어두워지니까 애들이 등밀고 나오나 본데?
근데, 어, 조금, 그리고 어두워져야 보일 수, 보여, 얘들이.
잘 봐야 되겠는데요.
낮에보다.
여기, 여기 저도 하나 봤어요. 여보. 이제, 이제 보기 시작해요.
있어요? 찾았어요?
예. 뭐, 뭐.
어, 그러네.
살아있겠지?
여기도 있네.
어디?
여기.
그러니까 살아있겠지, 여보?
예, 살아있어요.
음, 내가 이거 저기 찾으면, 진짜 살아있으면 축하 좀 해줘.
백 퍼센트 사, 백 퍼센트 찾아 있는, 살아있는 거.
아유. 예, 살아있어요.
예, 축하드려요.
아, 감사해요. <laughs> 야.
그거 봐. 내가 움직이랬지?
그래, 제가 하나 찾았어. 아, 저 움직여. 봐. 아, 안 움직이니까, 움직이니까 찾잖아.
안 보이잖아. 그래도 움직여 하나라도.
이거, 이것도 증거라도, 그죠?
그럼.
그런 거.
그런 거랑 그냥 놀게 놔두고.
이런 거는 다른 사람 찾기 전에 이렇게 살짝 은폐, 은폐. 이것만, 이것만 가져가는 거로 이렇게 하겠습니다.
어.
예, 부지런히 움직여야 될 것 같아요.
그래도 이제 좀 어두워지니까 하나씩 보이긴 하네.
네.
자기는 봐도 못 찾을걸.
어, 어디 한번 내가 찾아볼게.
여기 소라라고 누가 믿겠어.
내가 한번 찾아볼게.
요 안에. 그 안에 소라라고 누가 믿겠냐고.
예, 이렇게 하냐. 누가 먹겠냐고?
응.
어디에 있는 거야? 내가 봐도 모르는데?
찾아봐, 쑤셔봐, 거기를.
아, 이게 돼 있었어?
어, 그렇게 돼 있던 거야.
아니면 이렇게, 아, 그래요?
쑤셔봐.
아, 야.
어, 적당한 크기잖아.
<laughs>
<laughs> 적당한 크기. 응? 나의 매의 눈을 비껴가질 못하요.
네, 자, 이 속에 좀, 이 속에. 지금 이 속에 이렇게 탁 있으니까, 이게 뭐 알겠어? 매는.
궁금하면 건드려봐. 그러니까. 수라 수라.
이거 봐요.
맛있겠다.
<laughs> 그쵸?
오, 완전 주먹인데?
자,
아, 야, 이런 게 어떻게 있었지?
그쵸?
그러니까 사람들이 많이 지나다닐 텐데. 대단하시네. 와.
부분이 영상 보고 이래가지고 소라 등 보고 이렇게 많이 나왔잖아요.
근데 어, 그죠?
다 보고 배운 거예요.
여기, 여기 붙어 있잖아.
주먹 없어. 이런 건 나도 보는데?
아이고, 잘 봐.
아, 이런 건 나도 보는데 왜 나한테 내 눈에는 안, 안 보였지?
안 보여. 그러니까 이게 살살 봐. 지금 또 하나씩 밀고 나오긴 하는데 확실히 얘들이 야행성이라 밤에 활동을 하네. 밤에 굴 먹고.
이렇게 있다니까?
어.
응? 뭐야. 크잖아, 그죠?
이제, 이제 조금씩 나와, 얘들이.
조금씩 나와, 이제 어두워지니까요. 이봐요.
어두워지니까 한두 마리.
쓸만하잖아요.
응.
이 정도면 뭐,
큰 거지. 그 정도면은 괜찮지.
예, 네 마리 넘잖아요. 잘 좀 봐야 되겠어요. 등 밀고 나온 애들. 그래. 여기도 하나 있는데, 물이 빠지니까, 물 빠지는 라인에서 이렇게 있는데, 작죠, 그죠?
어.
예, 이런 건 작아.
안 보이게, 남들 못 가져가게.
나 잡아가세요. 나 잡아가세요.
이런 건, 예, 이런 건, 그죠?
백 퍼센트죠.
물 바로 빠지니까 딱 보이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물가를 살살 돌아다니면 하나 잡았어요?
네. 요거 이제 제가, 예, 잡았어요. 좋죠?
아이고, 잘하셨습니다.
헤헤헤. 예, 감사합니다. 나도 잡을 수 있어.
천천히 훑어보쇼. 또 나오겠죠.
나도 잡을 수 있다니까.
소라 무덤.
아이고, 이걸 본다고요?
그럼 그런 거는 기본이죠.
아니, 이걸 어떻게 봐, 이걸.
소라가 없어서 못 보지.
아이고, 야.
<laughs> 소라가, 응.
이거는, 여보. 아니, 이걸 요만큼밖에 안 보이는데, 이걸 봤다고?
소라가,
아, 보겠습니다. 아우, 잘 보네. 좋습니다. 야, 난 저런 건 진짜 못 보지요, 난. 오, 살아있네.
어이, 살아있네.
예?
살아있네, 그래도.
계속 먹어.
<laughs> 얘도, 얘도.
야, 여기도 있네. 짠.
여기는, 이거 껍데기인가?
아유, 짠.
껍데기 같기도 하고.
아이, 살아있지, 이건.
살아있어?
그럼, 에휴, 껍데기네.
껍데기. <laughs> 어, 돌 뒤집었어.
뒤집은 거예요, 뭐? 예? 아, 돌을 뒤집으니까 이게 나오네. 예? 뭐야, 돌 뒤집으니까 이게 나오네? 야, 참.
저거, 저것도 그렇고.
좋아. 오, 참. 좋습니다. 돌 뒤집으니까 나오네. 뭐야. 쓸만하죠, 이거. 어, 돌. 이것도 돌 먹고 있어요. 돌 먹는 소라.
여기 있다.
치.
여기, 여보. 여기 붙고.
야, 그걸 내가. 이걸?
여기 돌에 또 붙어 있어.
아, 야, 이걸 어떻게 봤어? 에? 아, 이걸 어떻게 보지? 야, 이건 못 찾지. 예? 여기도 있네, 이거.
아, 그러니까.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이제 나오자. 알아, 봐, 봤어, 봤어.
요거, 요거 보이나요?
봤어.
요거, 요거, 요거. 그 다음에 여기. 요거 보여?
응.
요거부터 볼게. 와, 크잖아. 이거 하나. 또 여기. 이거, 이거. 헤이. 와. 예? 여보. 와.
간만에 잡았네, 간만에.
촤. 이런 거. 이봐. 이렇게 큰데.
그런 게 있어야지.
응? 그러니까 쉽게 그냥 막, 어, 거기, 거기 있네.
여기 있다, 여기 있잖아. 얼른 대충 주스라니까.
아, 이게 나왔잖아. 이거 하나 나와.
여기 봐, 여기. 할배.
와.
할배 소라 있잖아.
<laughs> 할배수로 해봐. 그지?
할배 소라.
예, 상관없어.
여기.
여보.
그러니까.
야, 이거 진짜 크다.
우와, 대왕.
예? 왕이네, 왕.
여기.
이봐.
여기 또 있다.
예, 바지락 먹는, 봐.
소라.
여기도 있고.
바지락 먹는 소라.
또 여기 또 있어요. 봐. 봐. 또 있잖아.
응.
이건 작네. 어우, 이건 크다.
거기 찾아보세요. 어디 있나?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보지 뭐.
그런 거를
근처만 가르쳐주면 뭐. 야, 이건 크다, 그지? 응?
왜 못 찾아?
예, 이건 크네.
스스로 찾으라고.
뭐, 스스로 찾으래.
여기 봐, 스스로 찾으라고. 여기도 있잖아.
이런 걸. 아유, 얼마나 나더러 스스로 찾으래. 이런. 어쩔.
스스로 못 찾고 있어요.
예, 스스로 못 찾겠어. 야, 이제 구멍이, 이제 등을 살짝 밀고 나오네.
여기 빨리 와, 여기 있잖아.
뭐 또 있어?
있잖아, 여기.
아, 그래. 야.
그래, 그래 하지 말고. 찾아, 찾아.
<laughs> 아, 나 환장하겠네, 이거. 예? 아, 진짜 못 찾겠네, 이거.
찾아주면 그래, 그래 하고 <laughs> 찾을 생각을 안 하네. 응? <laughs> 열심히 눈을 크게 뜨고 찾아보라니까.
아, 진짜. 이거 뭐.
없는 데서 막 찾아, 눈 크게 뜨고 찾잖아.
그래, 그래 하면서.
찾아다니면서 이런 걸 찾아. 만약 사람이 지나갔어도 거시.
예. 어.
<laughs>
<laughs>
그지?
와, 엄청 크네.
얘들이 인지에서 나오나 보다.
응? 크네.
조금씩 나오긴 하네. 크지?
예. 그 사이에 하나 찾아냈네요.
숨어 있다가 얘가 인제 나오는 거지. 역시 소라는 간조 시간이야.
음, 간조시간, 역시 간조시간 하고. 내 순수하게 내가 찾았어요.
오씨.
이거 봐.
오, 참.
크죠?
대단해요.
야, 대단해요. 칭찬 좀 해주세요.
잘했습니다.
아이고, 이거 봐.
잘했어요. <laughs> 크네.
크잖아. 이거는.
가끔 하나씩 나오는 게 크네.
음. 아, 이, 이제 내가 눈이 뜨이나? 이제 소라 눈이 뜨는 것 같아요. 이것도 하나, 야, 이렇게 있으니까, 이렇게 있으니까 잘 모르는 거야. 이거 봐. 살려주고, 이거. 참, 작긴 해네. 이거 봐, 이렇게 보이니까.
그, 그런 건 안, 못 보지.
예, 이게 지금 밀려 나오는 거거든.
이제 나오네.
응. 이거 봐, 이거 봐. 이게 나오는 거거든, 지금.
야, 사이즈 좋은데?
음, 큰데?
어, 괜찮네.
좋다. 네?
사이즈 괜찮아.
사이즈 끝내주네. 봐.
여기 봐. 여기 있잖아. 여기 사-, <laughs> 사람들이 왔다 갔다 해도 몰라.
어디, 어디.
이게 잘 안 보여.
아, 사람들이 지나가도 모른다니까, 이렇게. 자세히 안 보면, 막, 작긴 해도.
여기 있잖아. 여기도 붙어 있잖아. 여기 봐.
어디?
<laughs> 여기 두 개 붙어 있잖아. <laughs> 참.
돌들 치니까.
아니요. 그냥 보였는데, 어, 아니야, 아니야.
그렇게 있었어?
발로 해니까 나온 건데, 두 개가 나란히 있네, 거기.
나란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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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이건 그래도 쓸만하다, 그지?
음, 두 개 괜찮은데.
예, 이건 좀 가져가는 거로 할게요. 어우, 잘 찾는데, 이제? 응?
이제 잘 찾는 게 아니고 걔들이 나와주는 거지.
오늘 어떻게,
여기도 있다.
재미 좋아요, 오늘 그래서?
뭐, 재미, 뒤, 뒤늦게 재미 조금 본 거지 뭐.
아, 뒤늦게 좀,
뒤늦게 소라가 좀 나와주니까
예, 뒤늦게 좀 소라가 좀 나와줘서, 예, 그나마 좀 즐겁게 해줘.
그나마 조금 즐겁게 재밌게 한 거지.
야, 이게 뭐야. 이, 이런 건 아니지, 이건.
껍데기일 수도 있어.
아니야, 아니야.
<laughs> 어우, 살아있다.
껍데기 아니야. 살아있잖아, 이거.
어우, 야.
껍데기 아니잖아.
역시.
예, 지금은, 지금 보이는 거는 껍데기가 아니야.
역시. 그러니까 간조라?
예, 이런 걸 찾아야지. 뭔가.
그런 걸 찾아야지. 뭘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봐, 이봐요.
사이즈 괜찮잖아.
크잖아.
오, 오줌 싸네.
오,
아,
감사합니다. 즐겁게 잘 놀다 갑니다.
감사합니다.
네,
해루부부 사랑해주시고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바다에 갈 때는 날씨를 잘 확인해야 돼요. 안내판의 준수사항은 꼭 지켜주세요. 이 인 이상 함께 활동하세요. 위험한 곳은 절대 들어가면 안 돼요. 술 마시고 낚시하면 정말 위험해요. 방파제에서는 미끄러지지 않도록 안전화를 신어야 돼요. 갯벌에 빠지면 반대 방향으로 나오고 옆 사람에게 도움을 청해요. 들물 시간을 확인하고 알람을 맞춰주세요. 갯벌에 혼자 들어가면 안 돼요.